출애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노트를 꺼내서 먼저 출애굽기 말씀을 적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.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먼저 적고 시작하든지 다 끝나고 적어도 괜찮아요. 하지만 출애굽기 14장 13절 이 말씀을 꼭 한번 손으로 우리 친구들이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이 강, 어떤 강인지 혹시 알아요? 오, 맞아요. 나일강이에요. 나일강은 세상에서 가장 긴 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강을 끼고 있는 나라, 이 이집트, 옛날 말로 애굽, 이 나라로 우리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세가 애굽에 도착해서 형 아론을 만나요. 그래서 이제 바로왕을 만나러 가는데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우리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서 3일길 정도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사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만 거의 명령이에요. 우리 나갈 거니까 알아서 해, 이런 말이죠. 이 바로왕이
야, 여호와가 누군데? 하나님이 누군데? 안 돼.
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사실 바로왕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. 왜? 자기가 노예로 부리는 이스라엘이 믿는 신, 그게 하나님이란 걸 알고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 화가 너무 많이 난 거예요. 왜? 애굽에 잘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때문이에요. 따로 돈을 주지 않아도 돼요. 노예니까. 막 일 시키면 막 야 지어 이러면 막 성이 만들어지고 농사 지어 이러면 막 많은 곡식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별로 돈을 주지 않아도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보낼 생각이 전혀 없어요. 근데 바로왕이 너무 열받아서 야, 이제부터 집 주지 말고 벽돌 구우라 그래. 똑같이 오늘 100개 만든 것처럼 내일 똑같이 100개 구워. 이렇게 명령을 해요. 이건 엄청난 거예요. 재료를 주고 벽돌을 만드는 거 쉬워요. 하지만 재료를 스스로 찾아다니면서 갖고 와서 벽돌을 굽는다? 그것도 어제랑 똑같은 양을? 이건 어려운 거거든요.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왕을 찾아가서 아, 도대체 왜 그럽니까? 막 물어요. 그럴 때 바로왕이 모세랑 아론한테 물어봐. 걔네 때문에 그래. 이스라엘을 막 달려와서 어떻게 된 거냐, 도와달라, 왜 그러냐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해요. 그때 하나님이 진짜 멋있는 말을 해요. 모세야, 나 여호와야. 나만 믿어. 나는 여호와다. 이 말 성경에 처음 등장을 해요. 바로 여기 출애굽기에서. 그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조상들은 하나님의 전능한 신, 하지 못하는 게 없는 왕, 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나는 여호와, 여호와란 이름이 처음 등장한 곳이 바로 여기 출애굽기 모세가 기도했을 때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나는 여호와야 라고 등장 말을 하시면서 걱정하지 마, 내가 다 책임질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. 그리고 이제 10가지 재앙이 시작이 되는데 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이 애굽 사람들에게 하셨을까? 우리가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. 친구들, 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을까요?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기 위한 것과 그리고 우상을 믿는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이 애굽 땅에 막 보여주기 시작하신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되는 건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죽어야 하는 그런 죄인이에요. 하지만 하나님이 지금 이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보호하셨던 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죽는 거를 잠깐 뒤로 밀어 놓으신 거예요. 그러면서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꼭 지켜라, 꼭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우겠지만 유월절이라는 정말 정말 중요한 그런 절기, 명절이 여기 10번째 재앙에서 등장을 해요. 그건 다음 시간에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오늘 5가지 재앙을 살펴볼 건데 뭐냐면 피, 게, 이, 파, 가. 뭐라고요? 피, 게, 이, 파, 가. 5가지. 이거는 그 재앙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. 피, 게, 이, 파, 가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피. 나일강이 피로 변하기 시작을 해요. 나일강은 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해요. 그런데 예전에 그 막 홍수가 와서 비가 막 많이 내리면 빨간 막 흙들이 막 올라와서 나일강이 빨갛게 변할 때가 있었어요. 바로왕과 마술사들이 보니까 야, 저거 원래 저래. 아유, 뭐 저게 재앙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근데 다른 게 뭐냐면 피로 변하니까 물속에 있는 물고기와 생물들이 숨을 쉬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죽어서 물에 떠오르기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더운 나라예요. 물에 떠오르는 이 시체가 썩어가기 시작을 해요. 냄새가 막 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이 재앙은 유일하게 모세가 지팡이로 탁 내리친 다음에 시작이 됐어요. 다른 것들은 이렇게 지팡이를 막 내리치진 않았거든요. 지팡이로 내리치고 시작된 유일한 재앙이 바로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거였어요. 두 번째, 개구리. 개구리가 막 이집트 땅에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. 이 개구리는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던 신 중에 하나예요. 여신인데, 개구리의 이 모양을 한 여신인데 아이를 많이 낳도록 도와주는 그런 신이거든요. 몇 마리는 귀여울 수 있는데 그냥 눈을 돌리면 다 개구리인 거예요. 온통 개구리인 거예요. 이건 어우 징그럽지 않겠어요? 눈만 떠도 개구리, 옆을 봐도 개구리, 다 개구리면 엄청 징그럽겠죠. 세 번째, 이를 보내셨어요. 이거는 갑작스럽게 나타났어요. 근데 우리 친구들 이가 뭔지 모르죠? 강도사님도 잘 모르는데 옛날에 인도에서 살 때 이 이를 본 적이 있어요. 학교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온몸이 막 간지러운 거예요. 빨갛게 막 뭔가 물렸고 온몸에 막 반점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이 피부병인가 싶었는데 그게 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침대 매트리스를 딱 들었더니 매트리스 밑에 진짜 막 어우 막 이가 바글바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때 이 이들이 올라와서 강도사님을 막 물어 뜯은 거죠. 그것처럼 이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는데 이집트 사람들을 막 물기 시작하는 거예요. 물고 막 간지러워서 긁으면 피가 터지고 아프겠죠. 엄청 막 괴롭겠죠. 근데 더 괴로운 건 나일강에서 썩은 그 물고기 시체랑 개구리 시체 냄새에도 막 미치겠는데 온몸이 간지러운 거예요. 어떻게 버티겠어요? 점점 더 심해져요. 네 번째, 파리. 얘들아, 너네가 밥 먹을 때 파리가 날아다니면 어때요? 막 엄청 신경 쓰이죠. 파리 막 잡고 싶죠. 이 파리는 또 이집트 사람들이 믿던 신 중에 하나거든요. 파리가 얼마나 많았냐면 밥을 먹으려고 뛰면 이 밥에 파리가 붙어서 까매지는 거야. 또 파리가 이에 물려서 빨갛게 올라온 그 상처들이 들러붙어가지고 막 쪽쪽 빨아먹으니까 막 고름이 생기고 막 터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. 막 시체 썩는 냄새 나죠. 막 악취가 너무 심해서 코를 막 이렇게 막고 다녀야 되는데 물렸죠. 긁는데 피 터지는데 거기에 파리가 앉아있죠. 아, 강도사님은 진짜 미쳐서 못 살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계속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다섯 번째, 가축들이 죽기 시작을 해요. 사람들이 소와 뭐 양과 염소 이런 것들을 많이 길렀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갑자기 막 가축들이 죽어나가기 시작을 해요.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집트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라지기 시작을 해요. 바로 왕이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봤는데 너무 행복하게 가축들과 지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축은 다 이 애굽 사람들 것만 죽었어요. 이 10가지 재앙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는지 알아요? 무려 1년이에요. 물고기가 썩는 냄새, 개구리가 썩는 냄새, 이에 몰려서 간지럽고 긁고 파리가 물어뜯고 가축들이 죽고 또 내일부터 배우 6개, 7개, 8개 계속 재앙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강도사님이면 못 살았을 것 같아요. 우리 오늘 피, 게, 파, 가 5가지 배웠죠? 이거 기억하면서 우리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재앙이 또 일어났을지 함께 기대하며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